천자문 769번째 글자, 펼진, 베풀진, 묵을진, 이 진자 공부합니다. 이 진자는 언덕부 뜻인데요. 부수가. 이거가 이제 왼쪽에 붙으면은요, 좌부변이라고 해요. 좌, 왼, 좌, 왼쪽에 붙었다 이거죠. 좌부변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뜻은 언덕이란 뜻이에요. 원래 이제 언덕부자인데 이렇게 생략형으로 쓰는 겁니다. 좌부변의 총액 11획 글자인데요. 먼저 필순에 따라서 써보겠습니다. 반복해서 세 번 써보겠습니다. 풀진, 펼진, 묵을진자 글자에 대해서 그 글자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진자는요, 그 언덕부의 뜻을 가진 좌부변이라고 그랬죠. 좌부변, 좌부변에 나무목에 펼신자가 합쳐져 가지고 의미는 나무가 언덕을 따라서 늘어선 것을 나타낸 데서 베풀다, 늘어놓다, 펴다, 설명하다, 오래되다, 묵었다, 오래됐다는 뜻이죠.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좌부변을 한번 보면은요. 이거는 이제 원래 언덕부의 뜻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게 이제 보면은 글자를 보면 요게 이제 좌부변하고 똑같은 것이 글자의 한자의 오른쪽에 붙을 때가 있죠. 오른쪽에 이제 붙는 글자가 왕왕 나오는데 이 왼쪽에 붙는 좌부변하고 오른쪽에 붙는 거는 이제 오른 우자를 써가지고요. 오른쪽 우자를 써가지고 우부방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요. 우부방은 원래 고을 읍자에서 나왔어요. 고을. 어느 고을, 동네, 고을을 뜻하는 읍자에서 나왔고요. 왼쪽에 붙는 거는 언덕 부자에서 나왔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렇게 언덕부라고 얘기를 해요. 일부러. 다 막 같은 건 줄 알고 이제 쓰시는 분이 꽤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전혀 다른 글자에서 나왔는데 이제 생략해서 쓰다 보니까 후대에 와서는 이제 글자 모양은 다 똑같아졌어요. 그런데 왼쪽에 붙는 거하고 오른쪽에 붙는 거는 엄연히 이제 다른 그 기원에서 나왔다. 그 글자의 기원이 다르다. 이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꼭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른쪽에 붙는 거는 우부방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부방이 붙는 그 글자를 한번 이렇게 예시를 한번 해봤어요. 이게 이제 도읍도자, 많이 쓰죠. 도읍도자. 그 다음에 시골 향자, 그 다음에 거느릴 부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런 글자들은 이 똑같은 모양이지만 오른쪽에 붙고 이거는 우부방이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왼쪽에 붙는 거는 이제 언덕이란 뜻이죠. 고을이란 뜻이 아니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글자의 구성에 있어서 자, 오른쪽은 그 좌부변에다가 오른쪽은 뭐가 붙었느냐 그러면 원래 이제 이렇게 우리가 딱 보면 동력 동자가 붙었죠. 그런데 이 글자에서는 이거를 이제 동력 동자로 보지 않고 이게 이제 나무목에 별 신자가 붙은 걸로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전서에서도 그렇게 썼고요. 자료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요. 왼쪽에 지금 자료 사진의 왼쪽에 보시는 거는 동력 동자의 아주 옛날 문자예요. 갑골 문자. 그런데 이거를 보시면은 이 보따리, 물건을 이제 말하자면 꽁꽁 싸맨 거예요. 이제 곡식 같은 거를 잘 보관하기 위해서 잘 싸놨다고 합니다. 그걸 표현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두 글자는 원래 가운데 글자가 이제 별신자예요. 별신자는 원래 기원은 이게 이제 하늘에 번개 칠 때 이제 뻗어나가는 것을 표현한 건데, 나중에는 이제 이게 하늘의 뭐 신을 뜻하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이게 번개 뻗어나가는 모양 이런 거와 관련해서 별신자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하는데요. 이 별신자가 지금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글자가 이제 변했어요. 이게 이제 한마디로 떨어져 있던 글자가 붙은 거죠. 붙으면서 이제 정돈이 된 거예요. 오늘날과 같은 이제 신자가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 글자에 우리 이제 오늘 배우는 별진자에서 보면은요. 별진자의 전서체를 보면은 이렇게 썼어요. 이 글자를. 네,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그걸 존중해가지고 그 뜻을 사용하는 게 맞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쓰이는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쓰이는 예는 5개만 보겠습니다. 먼저 진열 해가지고 물건 따위를 이제 쭉 진열한다고 그러죠. 이 열자는 버릴 열자죠. 버릴 열자. 그래서 베풀 진에다가 버릴 열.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진설이 나왔어요. 제사상 위에다가 음식을 이렇게 진설했다. 제사 음식을 진설했다 하는데 이 설자도 이제 베풀 설자죠. 그래서 이제 펴를 진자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쭉 진열해 놓는다. 베풀 설자를 붙였고요. 여기 이제 진술은 여기에서는 진자가 설명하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술은 펴를 술자인데 진술하다 그러면 입으로 말한 것을 진술하다. 글자로 쓰지 않고 그래서 구두, 입 구자를 썼죠. 입으로 말한 거를 진술한다. 진정이 나왔는데 이 뜻정자를 붙여가지고요. 뜻, 그 사정 이런 것을 진술한다. 그 다음에 진부는 여기서는 이제 진자가 묵을 부자, 오래되다, 묵다, 묵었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부자는 썩을 부자입니다. 이게 썩을 부자. 그래서 낡고 오래돼서 묵고 낡아서 묵고 썩었다 이런 뜻으로 진부하다. 그러면 아주 그냥 캐캐 묵었다, 낡고 썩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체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체자를 보시면은요. 먼저 여섯 번째, 왼쪽에서부터 여섯 번째 글자를 보시면은요. 요거가 이제 간체자라고 합니다. 간체자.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제 이걸 쓰는 거죠. 별 진자를. 그 다음에 맨 오른쪽 글자를 보시면은요. 아까 설명했던 그 이 글자의 구성, 좌부변에다가 나무목에다가 별신, 옛날 형태의 별신을 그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은 같은 글자예요. 이 글자의 모양만 달랐지, 이제 설명하는 거는 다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별신을 그 맨 오른쪽에서 바로 옆에 글자, 맨 오른쪽 글자, 바로 옆에 글자는 그냥 별신을 썼죠. 네, 현대적인 별신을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별신 쓴 글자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됐는데 다 이게 이체 같은 뜻을 가진 이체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전서체를 보시겠습니다. 전서체를 보시면은요, 맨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왼쪽은 언덕 부자예요. 이게 전서체에서 언덕 부자를 전서체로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언덕 부자를 썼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은 아까 봤던 것처럼 그 동력동자를 쓴 게 아니라 이렇게 별 신자에다가 나무목을 합친 글자를 썼던 겁니다. 자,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에는 초서체를 보겠습니다. 초서체를 보시면은 왼쪽에 쓰는 거가 이제 많이 쓰는 글자고요. 오른쪽도 이거는 많이 쓰는 글자입니다. 오른쪽. 그래서 보면은 전혀 다른 글자 같이 보이는데, 이제 오른쪽 글 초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붓을 한 번에 떼지 않고 이제 쓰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